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 브리핑 불편한 진실.
오늘도 기분 좋은 경제 소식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 지피유 이십육만 장 확보, 경주 선언 채택. 지난주 성공적인 에이펙으로 온 나라가 떠들썩하죠. 그런데 이런 사이에 묻혀질 뻔했던 뉴스가 하나 있더라고요. 당장은 물론 우리의 미래에도 희망을 주는 뉴스이기 때문에 경불진 애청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국민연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곧 기금이 고갈된다는데 믿을 수 있어? 용돈 수준밖에 못 받는다는데 계속 낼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국민연금에 대해 언론들이 하도 부정적인 기사를 쏟아내기 때문이죠. 왜 이런 기사를 쓰는지는 예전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국민연금 대신 기업들이 운영하는 사적연금에 가입하라. 이런 꼼수가 들어있다라는 얘기도 드렸었는데요. 특히 요즘에는 세대 갈등까지 부추기고 있죠. 청년들에게 강제로 내게 해 노인들에게 퍼준다 이러면서요. 실제로 각종 조사에서 젊은 세대일수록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이 깊다고 하죠. 이거 열심히 내봤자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경불진에서는 꾸준히 우리의 노후를 지키는데 국민연금만한 것이 없다라고 강조해왔죠. 국민연금 기금 고갈 생각보다 늦춰질 수도 있고 기금이 만일 고갈되더라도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연금은 계속 받을 수 있다. 이런 설명을 예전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드렸는데요. 특히 꾸준한 수익률로 기금을 쌓아가는 노르웨이 연기금, 이 노르웨이 연기금 같은 사례를 보면 국민연금에 대한 우려 그렇게 크게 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설명도 했었어요. 다들 기억나시죠? 오늘 마침 반가운 소식이 나왔더라고요. 세계 역사상 처음 국민연금 올해 이백조 벌었다. 아니, 이백억 원이 아니라요. 이백조 원이에요. 이백조 원. 지난해 국민연금 기금 적립 규모 얼마인지 아시나요? 천이백조 원대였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가 예산이 올해 육백칠십조 원이 살짝 넘잖아요. 근데 국민연금이 올해 벌어들인 수익이 무려 이백조 원.
정말 엄청난 규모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기사 한국경제에서 썼는데요. 세계 역사상 처음, 어, 이런 얘기가 붙을 수밖에 없겠죠. 아니 도대체 국민연금이 얼마나 높은 수익률을 올렸길래 이렇게 많이 벌었을까요? 국민연금의 올해 수익률은 무려 이십 퍼센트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국내 대표 지수를 토대로 하는 기준 수익률, 뭐 벤치마크 지수라고 하죠. 이것을 일 퍼센트포인트 앞선 것으로 분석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전 세계적인 증시 호황, 특히 뉴욕 증시 많이 올랐으니 다른 나라도 비슷하지 않을까? 세계 연기금 평가 기관인 글로벌 에스더블유에프, 여기에 분석 자료를 보니까요. 가장 유명하죠. 캘퍼스라고 하는 미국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그리고 캐나다 연금투자위원회, 그리고 일본의 공적연금, 이런 주요 연기금의 최근 십 년간 연간 수익률이 육에서 구 퍼센트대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성과가 좋았던 지난해 주요 연기금 수익률을 살펴보니까요. 일본 공적연금, 그리고 캐나다 연금투자위원회가 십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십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미국의 캘퍼스가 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집계됐더라고요. 특히 올해 미국 증시 상승세가 지난해보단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도 큰 폭의 변화는 없을 것이다. 높아도 십사 퍼센트대에 머물 것이다 라고 예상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이십 퍼센트대를 훌쩍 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수익률 단연 일 위로 추정된다는 거예요. 게다가 국민연금의 이십 퍼센트대 수익률은 글로벌 연기금 역사상 전례를 찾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아무리 연기금들이 많이 벌어도 이십 퍼센트대를 넘는 경우는 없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올해 이백조 원을 벌었다고 했잖아요. 이 단일 회계 연도 기준 세계 연기금 역사상 유례가 없는 성과, 이렇게 많이 번 경우는 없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국민연금이 이렇게 엄청난 천문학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바로 전략을 바꾼 것이 주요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요. 과거에는 안정성을 중시하면서 운영해왔는데 이제는 공격적인 투자, 왜냐하면 앞서 언급한 대로 언론이나 일부 전문가들이 기금 고갈된다, 기금 고갈이 다가왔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기금 고갈 시점을 늦추기 위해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해왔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유월 말 기준 국민연금 기금 운영 현황 자료 여기를 살펴보니까요.
천이백육십조 원이 넘는 적립금 중 주식이 무려 오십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기금 역사상 처음으로 주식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변화 십 년 전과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이천십오 년만 해도 국민연금 가장 많은 게 채권이었다는 거죠. 채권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 그러면 주식은 얼마나 됐을까요? 주식은 삼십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거죠. 하지만 십 년 만에 정반대가 됐다는 거예요. 앞서 얘기대로 주식은 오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가고 있고요. 채권 비중은 삼십삼 퍼센트로 낮아졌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국민연금은 안전한 채권 비중은 줄이고 위험하지만 수익이 높은 주식 비중을 대폭 늘리고 있다는 거예요. 저출산 고령화로 연금을 받을 사람은 늘어나는데 보험료를 낼 사람이 줄어들면서 기금 고갈에 대한 우려, 이게 커지고 있잖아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선택 위험할 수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너무나 잘 들어맞고 있어요. 아니, 그래도 위험한 것은 아닐까요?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듯 합니다. 왜냐면요, 이게 위험한 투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 무턱대고 투자한 게 아니라 전략이 있다는 거죠. 어떤 전략일까요? 국민연금이 역대급 수익률을 거두고 있는 배경에는 해외 주식보다는 국내 대형 우량주 중심의 투자 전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전문가들 국민연금 해외 투자를 안 한다 라고 질책을 해왔는데 그런 질책을 견뎌내면서 국내 우량주 투자를 늘려온 덕분에 지금 같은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공약에 발맞춰 국내 투자 주식을 더 늘리고 있다는 건데요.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몇몇 우량주 주가가 집중적으로 뛰면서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얘기죠. 직접적인 수혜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연금은 올해 팔월 기준으로 전체 포트폴리오 중 국내 주식 비중이 십사 점 팔 퍼센트, 지난해 말과 비교해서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더 높아졌습니다. 같은 기간 해외 주식 비중 더 많긴 많아요. 하지만 삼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팔 퍼센트, 겨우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데 비해 국내 주식 비중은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를 더 높였다는 거죠. 거의 두 배 가까이 국내 주식을 더 많이 사들였다는 거예요. 국내 주식 비중을 왜 높였을까? 이건 너무나 뻔하지 않습니까? 대형 우량주 중심의 전략, 즉 가치 투자 전략을 펴기 위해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난달 기준 국민연금이 보유한 국내 상장사 지분가치의 절반이 상위 열 개 종목에 집중돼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어디냐? 이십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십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두 종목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오르면 국민연금 수익률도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죠. 특히 올 들어 국민연금은 삼성전자 주식을 일조 사천오백이십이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원래 순매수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이후 오 년 연속 삼성전자를 순매도했는데 올 들어서 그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특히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이후인 구월에만 삼천삼백십이억 원어치, 그리고 시월에도 이천팔백칠십이억 원어치를 순매수해서 매수 강도를 더 높이고 있다는 거죠. 이런 변화의 결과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증에 힘입어 삼성전자는 지난달 말 장중 십만 원을 넘어섰잖아요. 드디어 십만 전자가 됐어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죠. 게다가 다들 아시잖아요. 엔비디아 젠슨황과 이재용 회장이 깐부를 맺었잖아요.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녹음하고 있는 오전 열 시 현재 삼성전자 일 점 일육 퍼센트가 더 올라서 십만 팔천칠백오십 원. 와, 이러다가 진짜 십일만 전자, 십이만 전자까지 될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연초 대비 세 배 이상 급증하고 있고, 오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육 점 공팔 퍼센트 올라서 오십구만 삼천 원. 이젠 육십만 닉스가 눈앞에 보이는 듯해요. 이것만이 아니죠. 국민연금은 코미코, 솔브레인, 아이에스씨 이런 반도체 소부장 종목 요것도 새로 담으면서 하반기 수익률을 끌어올렸고요. 방위산업 원전 수혜주로 꼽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네이버 이런 금융 플랫폼 대형주도 대거 사들였는데 이런 종목들도 올 들어 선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연금을 더 풍족하게 만들어주고 있죠. 게다가 사천선을 넘어선 코스피가 이젠 오천피를 내다보고 있잖아요. 이 덕분에 국민연금 올해 수익률은 이십오 퍼센트에 이를 것이다. 어쩌면 이걸 넘어설 수도 있다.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기대가 현실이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언론과 일부 전문가들이 그렇게 난리치는 국민연금 고갈 시점 상당히 늦춰질 수 있다는 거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국민연금 운용 수익률을 단 일 퍼센트포인트만 높여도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기금 고갈 시점이 수년 이상 늦춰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수치도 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제오 차 재정추계의 가정수익률을 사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추정한 기금 소진 시점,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연간 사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을 때 기금이 고갈되는 시점이 이천오십칠 년, 겨우 이십이 년 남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운용 수익률이 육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무려 이천구십 년까지 삼십삼 년이나 늦춰진다는 거죠.
그런데 올해는 이십 퍼센트가 넘었잖아요. 이 기금 고갈 시점이 이천백 년 이후로 더 늦춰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즘 활력이 넘쳐 보여요. 비결이 있나요?
레몬즙 마셨을 뿐인데요.
나도 홈쇼핑에서 레몬즙 사서 마셨는데 효과 없더라고요.
아무 레몬즙이나 마시니 그렇죠. 기왕이면 세계적인 레몬 산지 스페인에서 생산된 레몬으로 만든 것을 먹어야죠. 그것도 레몬 한 개를 그대로 한 포에 담은 레몬즙을 마셔야 해요.
그런 레몬즙도 있나요?
경불진의 오랜 깐부 브리오 비타민에서 살 수 있는 레몬즙이 있잖아요. 유기농 인증을 받은 데다 레몬 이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 안심할 수 있어요.
우와, 국내 유기가공식품 인증은 물론 유럽연합 유기농 인증까지 받아 믿을 수 있겠군요.
간편하게 일 일 일 레몬하면 요즘 유행하는 독감도 걱정 없어요.
네이버나 카카오에서 브리오 비타민을 검색해서 일일 일 레몬 하세요.
많은 전문가들이 국민연금 고갈을 걱정한다면서 제도개혁을 강조해왔거든요. 더 걷고 덜 주자는 것이 핵심이었죠. 하지만 지금처럼 수익률을 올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거 경불진에서 우리가 노르웨이 투자법을 배워야 하는 이유, 여기에서 살펴봤듯이 석유가 터졌던 노르웨이, 이 노르웨이는 돈을 펑펑 쓰지 않고 주식과 채권의 칠 대 삼 비율로 장기적이고 그리고 도덕적인 투자를 해왔잖아요. 덕분에 세계에서 가장 부자 나라가 됐습니다. 인구는 오백사십칠만 명. 어, 서울시 인구보다 작잖아요. 근데 이 노르웨이는 전 세계 연기금 규모 일 위예요. 일 위. 대단하지 않습니까? 참고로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전 세계 연기금 중에 사 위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약속하신 대로 코스피가 정말 오천 피를 넘고 또 월급처럼 통장에 따박따박 매달 배당금이 꽂히는 날이 온다면 국민연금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요? 노르웨이 연기금을 넘어 세계 일 위 연기금으로 성장하면서 우리 모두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날이 곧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믿고 싶습니다. 꼭 그렇게 되겠죠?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피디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